고음질 무선 이어폰 Best 쓰리 귀에 착 감기는 최고의 무선 이어폰. 소음 속에서 사운드의 예술을 경험해보세요. 주변 환경이 시끄러워 집중하기 어려우셨나요? 이제 뱅앤올룹슨 베오플레이 EX 블루투스 노이즈캔슬링 이어폰으로 문제를 해결하세요. 첨단 active 노이즈캔슬링 기술이 외부 소음을 효율적으로 차단하여 언제 어디서든 고품질의 음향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바쁜 도시에서도 선명한 통화를 가능하게 만들어 드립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는 이 에이엔씨 기능 덕분에 업무 집중력이 크게 향상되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게다가 세련된 디자인과 편리함까지 갖춘 이 제품은 일상을 한층 더 쾌적하게 변화시켜 줍니다. 지금 바로 베오플레이 이엑스와 함께 사운드의 혁신을 경험해보세요. 최고의 청취 경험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Shokz 오픈핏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 T 구백십은 여러분의 일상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어폰이 귀에 꽉 끼는 불편함이나 음질에 대한 아쉬움을 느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제 그 모든 걱정에서 벗어나세요. 이 제품은 귀에 부담을 주지 않는 오픈형 유닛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노이즈캔슬링 기능이 적용되어 몰입감 넘치는 청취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운동을 즐기는 분들께도 최적의 솔루션입니다. 가벼운 착용감 덕분에 격렬한 움직임에도 안정적으로 착용할 수 있으며 선명한 사운드를 제공해 여러분의 운동 루틴에 활기를 더합니다. 무엇보다 주변 소리도 함께 들을 수 있는 기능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최상의 청취 경험을 경험해보세요. 새로운 세상의 시작은 바로 여기서부터입니다. 음악 애호가와 소통 전문가 모두를 위한 혁신적인 선택, 보스 울트라 오픈형 이어폰을 소개합니다. 이제 음악을 즐기며 전화가 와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수한 음질은 기본, 끊김없는 전화 통화까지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최첨단 내장 마이크가 선명한 통화 경험을 보장하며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의 후기를 살펴보면 이 이어폰은 탁월한 음질과 함께 전화 통화 중에도 명확한 소리를 제공합니다. 특히 음악 감상 중에도 일상적인 대화를 막힘없이 이어갈 수 있어 매우 편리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보스 울트라 오픈형 이어폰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청취 경험을 만나보세요. 최고의 사운드 퀄리티와 손쉬운 사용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